안녕하세요, 사람꾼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국내 업무와 OTT 서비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제가 일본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때 본인 인증이 필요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추가로 쇼핑몰 로그인할 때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찾아보다가 간단한 방법을 알게 됐습니다. 그건 바로 유심을 갈아 끼는 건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국내 통신사 유심을 갈아 끼면 추가 비용 없이 무료로 문자 수신은 가능합니다. 간단하죠? 저 엄청 찾아보고 이메일 인증 다 해보다가 찾았는데요. 알고 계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유심 갈아 끼실 때 기존의 유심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잃어버리시면 답이 없습니다. 일본에서 계속 안 되니까 마음은 급하고 본인 인증은 해야 되고 이메일 인증 하려고 하니까 이메일에서는 또 본인 인증 하라고 그러고 계속 막혔습니다. 유심만 갈아 꼈으면 되는 건데 알고 나니까 허무하기까지 하더라고요. MMS나 LMS 문자도 받으시려면 데이터 로밍 차단 해제하시면 되고요. 쿠팡플레이의 경우 해외에서는 접속이 불가능한데요. 이럴 땐 VPN 서비스를 이용하면 일본 IP가 아닌 한국 IP로 잡아서 접속이 가능합니다. VPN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조금 알아보다가 익스프레스 VPN을 사용했고요. 30일 무료니까 참고하시고요. 해외 출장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계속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덕분에 일본 갔을 때도 문제없이 업무를 받고 일정 마치고 숙소에서 드라마나 영화도 재밌게 봤습니다. 장소의 제약 없이 일할 수 있다는 게 온라인 사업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해외에서도 급한 업무나 OTT 서비스들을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